응원의 메시지가 왔어. 그래서 딱 들어가 봤는데 가수분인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입꼬리 내리라고?
아니 오늘 평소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아, 난 원래 되게 웃는 상이야. 아, 뭔가 오해하시는 것 같네. 아, 그게 내가 최근에 기분 좋은 일이 하나 있었거든. 뭐냐면 그 가끔 내가 인스타그램 DM을 누워서 확인할 때가 있단 말이야. 자기 무슨 일기 쓰는 애들도 있고, 뭐 사야 되는 거 메모장으로 사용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드립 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방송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해주시는 팬분들도 있거든. 하여튼 여러 가지 종류의 DM이 와가지고 가끔 확인을 하는데 응원의 메시지가 하나 와 있는 거야. 그래서 딱 읽고 있었거든요. 핑맨이 묻힐 수 있지만 이번에 어몽어스 나온 것도 너무 재밌었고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자기 전에 가끔 틀어놓고 잠들어요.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 딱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가 왔어. 근데 팔로우가 이상한 거야. 팔로우가 되게 많길래 어 뭐지? 그래서 딱 들어가 봤는데 가수분인 거야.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해가지고 노래 들었는데 와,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약간 기분이 이상했어. 이렇게 와가지고 나도 이렇게 보냈어. 감사합니다. 귀하신 분이 저처럼 누추한 사람에게 앞으로 블루디님 노래만 매일 들을게요. <laughs> 아니, 파란색 하트를 보내셨으니까 난 검은색 하트를 보낸 거지. 노래가 너무 좋잖아. 노래가 좋아가지고 검색해서 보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와가지고 블루디님 노래 트니까 다들 좋아한다. 앞으로도 이제 많이 틀겠다. 예쁜 목소리로 좋은 노래 많이 해달라. 그러니까 이제 답장해주신 거 감사하다고. 앞으로 승승장구하시라고. 파란 꽃길만 걸으세요. 이렇게 보냈지. 아, 여기 노래 같은 게 많거든요. 블루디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약간 그 휴대폰만 딱 켜놓고 흥얼거리면서 노래한 게 있는데 아, 장난 아니야. 노래 꼭 들어보세요. 솔직히 말하면 누군지 몰랐는데 이번 계기로 알게 돼가지고 바로 인스타 팔로우한 다음에 유튜브 가가지고 구독하고, 그 유튜브도 있으시더라고. 여기 가면 되게 커버곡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약간 팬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운영하시더라고. 팬분들이 이제 듣고 싶어하는 노래나 이제 자기가 부르고 싶어하는 노래 같은 거를 올리시는 거야. 여러분들도 노래 좋다고 했잖아요. 노래 아, 자기 취향에 맞는다 이런 분들 멜론에도 검색해도 나오고 유튜브에도 여러 가지 노래 있으니까 들어봐. 그리고 블루디님 구독해주면서 나도 구독 좀 해줘. 부탁할게. 블루디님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면서 나도 팔로우 좀 해주라. 나도 인스타그램 있거든. 내 인스타그램도 들어가도 되냐? 나도 있는데. 동동이 사진도 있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딱 보면은 이제 방송 스케줄도 있고 딱 한데 95 핑맨 이렇게 95년생이어가지고 나도 팔로우 해줄 거지? 블루디님이 내가 올린 동동이 사진에도 좋아요 눌러줬어. 아, 동동이 인스타가 아니라 제 인스타예요. 반려견이에요, 반려견. 찌질하다고요? 아, 뭐가 찌질해요? 당신 나체 사진은 왜 그렇게 업로드가 되는 겁니까? 아, 불편하셨나요? 불편하셨으면 견디세요. 어쨌든 나한텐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
왜?
아, 우액이라뇨. 아, 왜 우액인데 왜?
멍청해 보여.
아니, 아니 왜 멍청해 보이는 건데? 내가 이게 생각한 반응이 이게 아니었는데? 근데 왜 날 디스하는 거야? 내가 생각한 반응 와, 와, 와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 정말 신기하다. 형 앞으로 더 열심히 해. 더 열심히 해가지고 재밌는 영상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어. 와, 근데 블루디님 노래도 정말 좋다. 뭐 이런 반응을 생각했는데
오, 와, 그, 렛, 고, 다. 핑맨님 세상을 너무 아름답게 보는구나. 그런 반응을 기대하다니 키키을.
너 세상을 되게 뒤틀리게 보는구나. 좀 힘드니? 원래는 이걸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기쁜 소식을 공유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오랜만에 생방 보는데 광대 승천한 거 느껴져서 웃기고 신나 보여서 화나네.
<laughs> 아니, 내가 신나고 기분이 좋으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화가 나는 거야?
주전매님 오늘은 화내면서도 광대가 올라가서 안 내려오시네요.
아니 왜 기쁠 수 있잖아. 내 유튜브를 재밌게 시청한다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 그리고 팬분들한테도 또 좋은 소식 공유해 주려고 왔죠. <laughs> 기대한 반응이 아니긴 했는데.
DM 왔을 때 사적으로 식사하는 상상해봤다. Yes or no.
Yes. 아, 드립, 드립, 드립. 아, 드립. 아, 근데 이게 되게 가불기인 게 여기서 내가 no라 하잖아. 그러면 와 너무하네 이렇게 나오고 yes라고 하면은 어? 이러고, 아 이게 가불기라니까 말이 안 된다니까.
엉컹컹 키읔 농담
맞잖아. 여기서 no라고 하면은 야 너 주제에 뭔데? 야 니가 네 주제에 뭔데? 어? 이러고 yes 하면 야 이 새끼 망상충이네 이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노코멘트 했어야 됐다고? 하, 다시 해 그럼. 정말 어렵다 방송. 8년 했는데 아직도 어려워. 근데 나 이해가 좀 안 돼서 그런데 너네 왜 빡쳤니? 아 그래?
아, 개빡치네.
빡쳤잖아 쟤. 못 사귈 것 같은데.
난 얼클이야 라고 상상해봤다. Yes or no.
뭔 소리야. 아니야. 개소리 하지 마. 내 인생은 왜 이럴까를 생각해본 적이 있었는데.